아, 우야노. 정말 이거야말로 의야노. 상황이 정말 심각하게 됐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그 이름값 하나 믿고 1회 투자를 했는데 하루에 1,000만원 생돈을 까먹고 있는 이 해운대 축제 현장이 올시다. 여기는 부산 해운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왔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이 구조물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은 단 한 명도 없고 전부 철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들 강령하십니까? 사만의 나그네 강호발이 올시다. 자, 올해 들어서 해운대 해수욕장을 두 번씩이나 와보게 됐는데요. 지난번에 와서 촬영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더 더워지고 또 성수기 휴가철이 되면 나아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가 촬영을 잠시 미뤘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날 딱 집에 귀가하자마자 뉴스가 뜨더라고요. 해운대 페스타 완전 파행에다가 여기 입점하고 계약한 상인분들이 적자투성이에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다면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을 빨리 보여드리려고 제 차일에 달려왔습니다. 이 페스타 현장은 해운대구에서 야심차게 추진을 했습니다. 여름 특수를 맞아서 2달 정도 워터밤 축제, 디제잉 파티, DJ들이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그런 것과 그리고 특수부대 체험, 강철부대 체험이라고 하죠. 이거는 조금 생뚱맞습니다. 이거를 기획을 해가 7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전체 면적의 4분의 1씩이나 대여해주고 이용료를 받고 입점을 하는 그런 형태인데요. 강철부대, 이거를 이 땡볕에 해수욕장에서 저 훈련을 하랍니다. 일종의 군대 유격훈련인데요. 지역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떼약볕에서 저거를 심지어 내 돈을 내고 체험을 하라고 합니다. 정말 발상이 기발합니다. 그늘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이 힘들 마당에 저거를 훈련을 받아야 된다네요.
우리 남자들 휴가 와가지고 이 군대라는 그 악몽을 다시 느껴보는 막 그런 취지인 것 같은데 막 아무도 안 합니다. 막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거를 기획을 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아마 여성 공무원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자, 어자둔둥 얼굴 한번 보고 싶네요. 지난번에 그 기장 라면 축제 그것도 그렇고 이 해운대 쪽 이 페스타 요것도 그렇고 해운대, 기장 이쪽 우리 공무원분이 상당히 독특한 사고방식을 갖고 계시는 모양입니다. 그분은 절대로 자기 사업은 막 하면 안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이런 거 잘못 열어가지고 뭣도 모르고 입점해가지고 저 푸드트럭 사장님들, 자, 두 달 입점비 그게 3,500만 원이랍니다. 자, 그 돈을 이제 생으로 지금 막 날릴 판이거든요. 3,500만 원 내고 왔으면 두 달 동안 최소한 이 매출이 한 1억 원 나와야 되는데, 딱 보면 지금 어림도 없습니다. 3,500만 원도 지금 3,500만 원에 반의 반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약 3주 전에 제가 왔을 때도 막 텅텅 비어 있었고 지금도 푸드트럭 주변에는 사람이 안 가고 있습니다. 3,500이라는 그 거대한 금액을 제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혹시 내가 잘못 들었나? 350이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해변에서 푸드트럭 한 대 세워놓는 그 자리값이라고 하면 두 달에 뭐 한 350, 솔직히 그것도 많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옛날 우리 이제 옛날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면 해운대 정도 되면 아무나 리아카를 집에서 끌고 와서 그냥 막 뭐든 팔면 됐습니다. 옥수수를 팔아도 됐고 뭐 집에서 삶아서 팔면 됐거든요. 그래도 뭐 요새 하도 그런 게 이제 엄격하니까 이제 돈은 좀 낸다 좀 치더라도 그래도 3,500원 너무 상식을 오버한 막 그런 금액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래 안 되는 것 같으면 구청에서 어느 정도는 환불해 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다 우리 모두 다 같은 백성인데 이래 백성의 등을 쳐도 어느 정도지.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거는 아예 줄을 쳐놨습니다. 자, 이 사장님이 울분을 토하면서 부산 MBC에 인터뷰하는 걸 제가 봤는데요. 하루 장비 대금이 무려 1,000만 원입니다. 지금 3주째 시작도 못한 상태로 지금 있으니까 이게 그러면 한 3억 이상 다 날린 상태랍니다. 그러니까 그 사장님 본인 하나 믿고 이 투자한 여러 출연진이나 또 시스템 관계 업체 그리고 각종 프리랜서들 다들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 올시다. 제가 작년부터 해운대 해수욕장 인파가 줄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막 악플에 악플이 쏟아지고 부정을 하더만 저 말 좀 듣고 이런 거를 좀 잘 숙고했으면 평화롭게 그냥 해수욕장으로서의 역할만 잘 하고 피해 없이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었는데 쉴 데 없이 일을 이래 벌려가지고 피해자만 이래 양산하고, 자, 그러니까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사람 많다고 억지를 씌우고 그래 하면 결국은 누군가가 이런 부작용이 생깁니다. 지금도 한여름 8월 초 휴가철인데 파라솔 지금 막 보시다시피 많이 비어 있거든요. 자, 우리가 눈 가리고 아웅하면 안 된다 그런 말도 있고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는 옛말이 왜 있겠습니까? 해운대 해수욕장은 현재 송정보다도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외국인 관광객들과 주변에 사시는 이 주민들의 산책로 겸 조깅 코스 막 그 정도의 역할만 하고 있지, 백사장이 안 보이던 그 시절 해운대 해수욕장 막 그런 거는 완전히 막 고조선 이야기 올시다. 이 정도의 인파로 강철 부대와 디제잉 파티 뭐 저거를 운영하겠다고 의욕을 낸 그 자체가 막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 공무원분이 자신의 돈을 날리는 그런 입장이라면 절대 저런 거를 저래 섣불리 하지는 않았을 텐데요. 지금 저기 돈이 물린 사람들이 몇 억을 날렸겠습니까? 저기 푸드트럭 10대에다가 디제잉 파티 그리고 강철부대 훈련소 저기 관련된 사람들만 지금 한 수십 명, 100명 가까이 될 거로 추정되는데요. 이래 하면 좋기 작게 잡아도 30억 이상은 그냥 막 피해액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해운대 구청은 자, 이번을 계기로 좀 많이 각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돈을 내놓고 지금 손실만 계속 눈덩이처럼 쌓이는 저분들 의야둔동 좀 빨리 해결 좀 해주이소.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